네, 모든 작업 마무리 짓고 이제 차량들 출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장님들께서 네, 조심히 가세요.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시네요. 네, 사장님 가셔요. 지금 작업을 진행할 차량들은 포터2 카고 차량들이고요. 에코라고 하는 회사에서 이렇게 운영이 되는 차량들입니다. 휠 교체, 타이어 교체로 단체 방문을 주셨습니다. 총 5대가 동시에 작업을 요청하셨는데요. 여건상 우선 2대 먼저 작업을 진행하고 오늘은 총 3대 작업이 동시에 이루어질 겁니다. 장착을 진행할 모델은 부카 휠이고요. 후륜 쪽 휠과 전륜 쪽 휠 바로 장착을 진행하겠습니다. 차량이 한 대 더 입차를 했고요. 작업을 부지런히 진행해 보겠습니다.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네, 출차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이 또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빨리 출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말이라 오늘은 조금 작업이 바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작업을 좀 깔끔하고 신속하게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A new place, a new home, for a while, let me feel alive. Nothing to hold me back, take my time, just enjoy the ride.
네, 차량 이제 2대 작업이 끝났고요. 세 번째 작업을 들어가고 있는데 추가 옵션으로 선택한 휠 너트입니다. 순정 출고용 막창 너트고요. 이건 폐기할 겁니다. 21mm hex에 크롬 캡 씌워져 있는 크롬 도금된 휠 너트로 교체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포터2 카고 차량의 부카 휠 교체 작업 지금 완료가 돼서 차량들 다 출고해 놨습니다. 참고로 크롬캡 휠 너트까지 작업을 마무리 해드리느라고 시간이 조금 지체가 됐습니다. 포터2에 장착해드린 부카 휠의 경우 후륜 쪽 휠 offset이 마이너스 110짜리 제품이라서 휠하우스, 펜다, 적재함 이쪽에 딱 맞게 세팅이 되는 휠입니다. 그래서 적재함은 개폐를 하고 지게차 작업을 해도 간섭이 없는 그런 휠 제원입니다. 참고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금호타이어 145R 13 12P짜리로 타이어 교체 작업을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워낙 중량짐을 많이 실으셔서 이렇게 타이어도 12P짜리 작업해 놓은 거에 대해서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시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해서 포터2 카고 차량에 교체 장착해드린 부카휠 작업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네, 모든 작업 마무리 짓고 이제 차량들 출고하고 있습니다. 사장님들께서 네, 조심히 가세요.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시네요. 네, 사장님 가셔요. 이렇게 해서 모든 작업 마무리를 짓겠습니다.